안녕하세요. 자, 사회적 경제의 이해, 9주차인가요? 예, 여기 저 강의 번호하고 주차하고 좀 달라가지고 <clears throat> 좀 헷갈리는데, 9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태까지 이제 유형별로 사회적 경제의 조직 유형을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플러스 공유경제까지 해서 이제 살펴봤는데, 오늘 이제 전체를 포괄적으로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거와 관련된 국가의 정책과 법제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요거를 너무 깊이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수박 걸탈기식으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두 번에 나눠서 할 텐데, 큰 틀에서 정부의 정책 방향이 어떻게 되고 관련된 법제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를 이제 이번 주에 9주차에 할 거고, 10주차에는 그러면 이제 그런 정책 방향과 법제도 하에서 구체적인 지원 정책이 어떤 게 있고 어떤 방식으로 지원을 하느냐, 이런 거를 이제 그 다음 주에 10주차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짧게 짧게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문재인 정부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 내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이제 이러이러한 공약을 실천하겠다 해가지고 내세운 공약 중에 상당히 비중이 크게 다루어진 게 이제 사회적 경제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사회적 경제는 사실은 사회적 경제로 취약계층을 지원해서 그 사람들이 자립하고 독립할 수 있는 자활 역량을 갖추어 주겠다라고 하는 취지에서 이제 정부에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는 이명박 정부 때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도 지속적으로 해오던 겁니다. 다만 문재인 정부에서는 요거를 조금 더 확대하고 체계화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관련된 이전에 하지 않았던 정책들을 이제 대거 이제 사회적 경제 영역으로 모아가지고 한 건데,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공약을 내놨어요. 근데 그게 다 될지 안 될지는 지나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그 중에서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공약이 뭐가 있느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공약으로 내세운 거는 빼도 박도 못하고 목록으로 내가 대통령 되면 이거 할게 라고 해서 목록을 제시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을 그만둘 때쯤 되면 사람들이 네가 하겠다고 한 거 얼마나 했느냐를 다 따져보는데 그 따지는 기준이 공약 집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따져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대통령들이 일단은 자기가 공약으로 내세웠던 거를 어떻게든 임기 내에 하려고, 욕을 먹기 싫으니까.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공약으로 내세운 거는 되든 안 되든 어쨌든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비중이 사회적 경제의 인재를 양성한다. 그래서 인재를 양성하는 범주 안에는 가장 핵심적인 게 사회적 경제 전문 인재 양성기관을 설립한다. 그 다음에 사회적 경제 인재 양성과 관련해 가지고 사회적 경제 상품 서비스 혁신기술 개발에 R&D를 투입하겠다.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겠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지역 재생에도 이제 사회적 경제와 직접적으로 관련돼 있지 않지만 도시재생 사업을 많이 지역에서 하고 있는데 이거와 연계해서 사회적 경제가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육성될 수 있는 지역 거점을 지역재생 사업 안에 만들겠다. 그 다음에 시민생활과 복지 서비스 개선인데, 이렇게 이건 이제 핵심은 뭐냐면 사회 서비스나 공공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는데 여기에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우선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리고 제도화 관련해서 관련법을 제정하겠다. 이거 이제 지난번에 살짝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초기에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협동조합 기본법, 사회적 기업 육성법 이런 개별법만 존재하기 때문에 사회적 경제를 총괄적으로 제도화시킬 수 있는 사회적 경제 기본법을 만드는 게 아니고 만들어진 건 이미 있습니다. 이 법을 통과시켜서 적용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게 이제 공약 사항이었고, 그 다음에는 사회적 경제 기업의 제품 구매 및 제품 구매를 촉진하고 판로를 지원하는 특별법을 만들어서 지원하겠다. 이건데 사회적 경제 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는 결국 공공부분에서 다 사주겠다라는 겁니다. 가능한 한 많이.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느냐, 공공기관의 사회적 가치 실현 기본법이라고 하는 걸 만들겠다. 요거는 문재인이 예전에 그 국회의원인가를 할 때 본인이 발의를 직접 한 법입니다. 공공기관 사회적 가치 실현에 대한 기본법 이렇게 해가지고 공공기관 사회적 가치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법도 만들어져 있고 통과가 안 돼서 여태 이제 실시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제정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의회에서 통과시켜가지고 적용 가능한 형태로 제도화를 시키겠다라는 겁니다. 이 중에서 사실은 공공기관 사회적 가치 실현 기본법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별로 의미도 없고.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사회적 경제 기본법입니다. 이 기본법이 되어야만 나머지가 다 의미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건 이제 총선이 뭐 민주당한테 유리한 방식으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거의 한 180석 가까이 되죠. 그러면 일단은 사회적 경제 기본법은 당연히 국회에서 이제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이제 가봐야 아는 거니까. 어쨌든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통과돼서 실시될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사회적 경제 관련 공약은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 그러니까 제대로 정착을 한번 시키는 방식으로 사회적 경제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거로 요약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명박 박근혜 때도 사회적 경제가 무엇과 관련해서 얘기가 주로 됐느냐? 일자리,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사회적 경제가 정부에서는 많이 됐죠. 근데 사회적 경제를 직접 그 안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시장 경제에 대응하는 대안적 경제로까지 사회적 경제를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정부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정부에서는 그냥 사회적 경제를 통해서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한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하고 일자리라고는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일자리 로드맵이라고 그래서 이것도 공약과 관련돼서 나온 건데 여기에도 사회적 경제 활성화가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일자리의 질 개선으로 사회적 경제 활성화 항목이 별도로 들어가 있고, 이거는 일자리 로드맵이 3개, 4개의 영역인데 이 4개 영역 중에서 일자리 질 개선의 한 영역으로 들어갔다라고, 세부 영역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사회적 경제 활성화 정책에 아까 제가 문재인 정부의 사회적 경제 관련된 공약의 핵심은 사회적 경제 활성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이제 사회적 경제 활성화라는 단어를 명확히 쓰고 사회적 기업의 신용보증 지원을 강화한다. 사회적 경제 기업, 여기 이제 협동조합이랑 다 포함되는 겁니다. 제품 우선 구매 및 경영평가를 반영한다. 자, 이거는 제품을 우선 구매해주는 공공기관은 경평에서 점수를 더 주겠다. 그러니까 많이 사줘라. 이렇게 되는 거고, 사회적 경제 활성화법을 제정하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일자리 로드맵의 사회적 경제 활성화의 내용이 공약집에 나와 있는 걸 그냥 그대로 다 갖다 뺏겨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자리 창출과 양극화 해소를 위한 사회적 경제 활성화에서 사회적 경제의 주무부처는 정부부처는 기획재정부가 주로 담당을 한다라고 했죠. 뭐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이나 이런 걸 담당하는 자활기업, 이게 각각 다 다른데 어쨌든 총괄적으로는 기획재정부에서 이거를 다 담당하고 있다. 자, 그러면 결국 기재부가 하는 게 실질적인 정책 방향인데 이 문재인 정부에서 사회적 경제 활성화의 주요 방안으로 무엇을 기재부가 생각을 하고 있느냐. 아까 얘기한 거 똑같은 거예요. 공약집에 나와 있는 세 개, 성장 인프라 구축. 그래서 성장 인프라 구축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결국은 여기 핵심 내용이 사회적 경제 조직이 초기 창업 자금을 어떻게 만들어 줄 거냐. 그래서 이 금융과 관련된 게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신용보증기금에서 사회적 경제를 지원하는 영역을 새로 만든다. 정책자금 내에서 사회적 기업에게 대출을 많이 해주겠다. 사회적 경제 기업에게 투자하는 전용 투자 펀드를 만들어서 확대시키겠다. 이게 이제 성장 인프라 구축에 들어가는 거고, 판로 확대는 아까도 얘기 나왔지만 국가가 사주겠다라는 겁니다. 사회적 기업이 만들어서 판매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국가가 우선 구매해주겠다. 그리고 더 많이 국가에 팔아먹을 수 있도록 가점을 주겠다. 공공구매할 때. 그 다음에 국가계약의 그 낙찰 기준의 사회적 가치를 반영하는 원칙을 신설해서 공공부분에서 사회적 경제가 정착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는 거고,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겠다. 그래가지고 초중고 교육과 교과서에 사회적 경제에 관련 내용을 넣겠다라는 거죠. 대학 내 사회적 기업 리더십 과정을 확대하고 창업 incubating 공간에 이제 관련된 인력들을 육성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하겠다. 이래서 인력 양성, 팔아주기, 돈 대주기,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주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도와 관련해 가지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회적 경제 관련 법안이라고 하는 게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 있고 협동조합 기본법이 있고 기타 관련법이 있죠. 기타 관련법이라고 하는 거는 도시재생, 이게 이제 마을기업법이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나와 있는 자활기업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장애인 고용촉진법 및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 그 다음에 장애인복지법, 요 두 법에도 장애인 표준사업장이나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자활기업에 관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개별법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적 기업, 사회적 기업에 관한 법률, 협동조합, 협동조합에 관한 법률, 마을기업, 마을기업에 관한 거, 자활기업은 세 개나 돼 있는 거죠. 이렇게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법안이 있는데 국가 입장에서는 이걸 사회적 경제로 묶어서 총체적으로 지원하고 육성하기 위한 기본 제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서 이거를 총괄하는 이런 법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여기 보면 뭐 아까 했던 거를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회적 기업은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 있고, 협동조합은 협동조합 기본법이 있어서 협동조합 관련법, 여기 이제 제가 아까 앞에는 안 써놨는데 농업, 산림, 소비자 생활협동, 수산업, 신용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넷, 여섯, 8개의 개별법을 협동조합 기본법으로 묶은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논리입니다. 농협에 관한 협동조합, 산림조합, 소비자협동조합, 수산업협동조합, 개별법으로 엽연초는 담배협동조합이죠. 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전부 다 협동조합이니까 협동조합을 공통으로 묶어가지고 협동조합을 지원하기 위해서 만든 게 협동조합 기본법이에요. 그래서 이걸 총괄하는 의미다라는 거를 기본이라는 말을 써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마을기업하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요 네 가지를 다 보니까 자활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을 묶어가지고 또 이거를 총괄적으로 지원하는 제도를 만드는 게 사회적 경제니까 사회적 경제 플러스 여기 있는 것처럼 기본법. 기본법이라고 하는 거는 개별법을 총괄적으로 정리해주는 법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이해하기 전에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법의 체계를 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이 법은 자연법과 실정법이라고 하는 건데, 자연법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부터 인간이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존재하는 권리, 법이 권리를 써놓은 거잖아요. 실정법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들이 만든 법을 실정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연법은 사람들이 만들지 않았어도 인간인 이상 자연적으로 주어지는 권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뭐가 있을까요? 인권이 있죠. 인권. 우리가 인권 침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인권은 실정법에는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안 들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모든 인간은 굳이 법이 없어도, 쉽게 얘기하면 인간이 만든 법이라고 하는 공식적인 문건이 없어도 인정되는 권리, 그게 자연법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는 거예요. 실정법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이 인권이라고 하는 게 이제 대표적인 자연법의 내용이 되는 거고, 자, 요거와 관련해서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살아가기 위해서 무언가 규칙을 정해 놓은 걸 우리가 다 실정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실정법은 다시 국내법과 국제법으로 돼 있는데, 이 국제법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큰 강제력이 있진 않아요. 쉽게 얘기하면 여기 이제 국제법의 대표적인 거는 법이라기보다는 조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국가 간에 합의해가지고 어떤 거를 지키겠다라고 서로 서명을 한 게 법이다. 그리고 그걸 국제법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 국제관습법인데, 이 국제법의 특징은 조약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왜냐하면 국제적인 주권을 가지고 있는 기구가 없잖아요. 국제연합 유엔이 있지만 유엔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협의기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조약이나 이런 걸 만들어서 국가들이 그걸 승인을 하고 인정을 하면 이 국제법은 대부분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국제법 그 자체가 내용을 갖는 게 아니라 국내법에 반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ILO의 기본 노동 조약, ILO도 이제 국제기구니까 그거에 대해서 몇 호 몇 호 몇 호를 승인한다라고 하는 거는 국제법에 해당되는 그 내용을 우리가 받아들이겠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받아들이지 않아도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태 그 ILO에서 얘기하는 국제노동규약이라고 하는 거를 일부만 승인하고 일부는 승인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승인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승인을 하면 국내법에 관련된 법조문을 만들어서 넣어야 돼요. 그래서 국제법은 항상 그 자체로서 독립적이라기보다는 국내법에 반영됨으로써 독자적인 어떤 법적인 존재감을 갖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국제 간에 강제적으로 무언가를 강제할 수 있는 국제기구가 없기 때문에 그냥 쉽게 얘기하면 미국이나 중국이나 국제법에 조약을 했는데 난 그거 더 안 지켜. 그럼 그걸로 끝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건가요? 미국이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국제노동기구의 어떤 조약을 승인해서 국내법에 넣어놨다가 아, 이건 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안 지킬래. 그리고 국내법에서 빼버리면 뭐 중국이나 러시아가 가가지고 전쟁을 할 건가요? 아무 말도 못 하는 겁니다. 자, 그런 게 이제 국제법의 한계인 거죠. 왜냐하면 국내법은 국가라고 하는 독립된 단위에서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폭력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주체가 있어요. 국가라고 하는. 근데 국제는, 자, 유엔이 국가연합이죠. 그냥 서로 모여서 잘해보자라는 거지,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 다른 한 국가가 다른 국가에 대해서 개별적인 관계가 아니라 국제기구가 직접적으로 이걸 제재할 수 있는 권한이 별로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예를 들어서 국제연합에서 특정한 북한을 제재한다라고 했을 때도 형식적으로는 국제연합 유엔이 북한을 제재하는 거지만 그 유엔의 승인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 자, 안보리에서 상임이사로 돼 있는 5개의 핵심 주요 권력을 가지고 있는 핵심 국가 5개가 다 합의를 해서 만장일치가 돼야만 제재가 가능한 겁니다. 그럼 그건 결국 뭐냐? 5개 국가의 의지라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국제법인 거고, 자, 그럼 중요한 게 국내법인데, 국내법은 우리가 이렇게 나눠요. 공법, 사회법, 사법. 자, 사법은 민간인들을 규제하는 법이에요. 공법이라고 하는 거는 주로 이제 그 공적인 행정사무라든가 국가와 관련된 겁니다. 공무원들 관련된 거. 그래서 이 공법 중에 실체법이라고 하는 거는 내용이 있는 것. 그래서 헌법, 우리 국가는 어떤 국가고 어떤 방식으로 지향한다, 이런 것들, 행정법, 형법 이런 건 실체가 있는 거죠. 절차법은 이 실체법이 진행되기 위한 과정, 절차를 규정해 놓은 법이에요. 자, 형법은 실체법이고 형사소송법은 이 형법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 지켜야 되느냐, 어떻게 고소를 하고 어떻게 기소를 하고 어떻게 판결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이 절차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법이라고 하는 영역이 있어요. 이 사회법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법의 영역에 해당되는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제 노동법, 경제법, 사회보장법 이래서 공무원들이나 국가가 아닌 공적인 영역에 해당되는 거를 규제하는 법, 이게 이제 사회법입니다. 자, 그러면 사회적 경제와 관련된 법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 사회법에 해당이 되는 여기 영역에 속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기본 체계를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모든 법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여기 이제 이 법과 규칙에 관련된 체계인데 헌법이 제일 중요한 거죠. 헌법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법률 조약, 이 조약은 국제조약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법률 국가 간 조약. 대통령의 긴급 명령이 헌법 다음입니다. 근데 법률은 일반적으로 의회에서 만드는 거죠. 헌법은 국민들이 국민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하는 겁니다. 대통령의 긴급 명령은 법률상 같은 지위를 갖지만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대통령이 긴급 명령을 통해서 할 수 있어요. 그럼 법은 대부분 어디서 만들어지냐? 국회에서 만들어진다. 국회에서 누가 만드느냐? 국회의원들이 만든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똑똑하고 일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헌법 다음으로 중요한 법률을 국회에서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법률이 중요한 건데 이 법률은 기본 방향을 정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하느냐? 시행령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법률, 모든 건 아니지만 대부분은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자, 시행령은 뭐냐면 법률에서 정한 바를 실제로 집행할 때 관련돼서 세우는 세부적인 사항, 이게 시행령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러니까 일반인들의 경우에는 법률의 내용을 실제로 적용받기 위해서 구체적인 내용이 시행령에 주로 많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이제 시행규칙은 주로 이 시행령과 관련돼서 필요한 어떤 그 문서의 형식이라든가 아주 세부적인 규칙들, 어떻게 지원을 하고 누가 지원하고 어디에서 그 정책을 실시하고 이런 거와 관련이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요게 정해지면 주무부처에서 그 주무부처의 장관이 마음대로 결정해서 하는 게 행정규칙입니다. 그 다음에 조례는 뭐죠? 광역지자체의 그 기초자치단체의 장이, 그 기초자치단체에서 의회를 통해 가지고 정해서 실시하는 게 조례가 되는 거고, 이 규칙이 기초지자체의 자치단체 장이 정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헌법, 국민이 정하는 거고, 국회에서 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죠? 대통령령이나 국회에서 시행령을 정하는데 이 법률에 관한 거고, 시행규칙은 총리, 국무총리가 정하는 거예요. 행정규칙은 각 부처의 장관이 정하는 겁니다. 조례는 자치단체, 기초자치, 아니, 여기죠. 자치단체의, 지방자치단체의 의회에서 정하는 거고, 규칙은 지방자치단체의 단체장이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위로 갈수록 상위법이니까 이거에 어긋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밑으로 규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제일 밑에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사회적 경제 기본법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거에 관한 시행령과 시행규칙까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같이. 자, 그래서 기본법이 만들어지면 이 개별법을 총괄하는 내용으로 기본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 기본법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개별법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기본법이 나오면 개별법의 일부 조문들이 삭제되거나 또는 새로운 내용이 추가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런 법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방송통신 발전에 관한 개헌법, 예를 들어서 통합법 개념도인데, 자, 이거는 뭐냐면 기존에 있는 방송통신사업법, 망법, 전파법이 요새는 이제 온라인으로 이게 다 예전에는 별개의 영역이었는데 통합된 영역에서 이게 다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으면 이걸 이제 방송통신 발전에 관한 기본법으로 묶어가지고 서로 서로를 연계시켜가지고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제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 기본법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사회적 경제기업, 사회적 기업 육성법, 협동조합 기본법, 도시재생 자활기업 이런 걸 다 묶어가지고 사회적 경제 기본법으로 통합해서 관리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법의 내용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나올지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뜯어서 얘기를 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자세하게 법 내용까지는 들어가지 않고 이런 구도 하에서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만들어지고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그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발의돼서 이미 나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새로 법이 만들어지더라도 그 법에서 내용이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법을 여러분들 참고 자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PDF 파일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그냥 쓱 보시면 됩니다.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사회적 기업 육성법도 시행령 시행규칙이 있고 협동조합 기본법도 시행령 시행규칙이 있는데, 이 시행규칙은 직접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을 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지원금을 신청한다던가 인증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 목록, 그 다음에 작성해야 되는 이런 아주 세세한 것들이고, 일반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사회적 기업이나 협동조합에 관심이 있으시면 당연히 이 기본 개별법을 보시고 그 다음에 시행령까지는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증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조건, 그러면 사회적 기업 육성법엔 그게 써있지 않고 이 시행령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